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종현입니다. 법원경매 야그입니다. 야그. 방송 주제는요, 지분경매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라는 그런 주제입니다. 최근에 서울 강, 저 송파 잠실동에 사십팔 평형 아파트에 이분의 일 지분이 경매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에 보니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의 보증금액이 십삼억 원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고 지분이 경매가 넘어왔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너무나도 학구열에 불타신 분들은 아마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들을 하실 겁니다. 뭐냐면요, 지분이 경매가 진행되었다 할지라도 임차인의 보증금은 불가분 채무랍니다. 따라서 비록 이분의 일 지분이 경매가 넘어왔다 할지라도 그 이분의 일 지분을 낙찰받은 사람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 십삼억 원을 줘야 된대요. 불가분이니까 십삼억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만 주는 것이 아니고 십삼억 원 다 줘야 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분경매 내공이 조금 약하신 분들은 이런 물건 건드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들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아마 계시는 것 같아요. 제 추측으로는. 그러나 그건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감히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런 분들 지분경매 투자 안 해보신 분들입니다. 이거 좋은데 왜 안 합니까? 봐가지고. 이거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 십삼억을 줘야 된답니다. 저는 이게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좀 깝깝한 것 같아요. 이분의 일 지분을 낙찰받았습니다. 어, 보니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그분이 십삼억 원이 보증금액인데 법원에다가 권리신고 배당요구 신청을 안 했어요. 대항력이 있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법리적으로는 봐서 대항력이 있으니까 낙찰자한테 대항할 수 있다. 따라서 십삼억 원을 줘. 그러면 낙찰자는 어 십삼억 주면 되죠. 그 왜 줍니까? 응? 제가 만약에 이 물건에 입찰 들어간다 그러면요, 저는 오히려 이런 물건을 추천 물건으로 삼고 싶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런 물건에 입찰 들어간다 그러면요, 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네, 십삼억 원 어, 어, 있구나. 그럼 알면 되죠. 그리고 진정 내 주머니에 십삼억 원이 있어가지고 상대방한테 있다 손치더라도 상대방한테 안 준다 이거죠. 왜? 차라리 그 돈 가지고 또 다른 물건 저, 저 경매 투자하는 게 훨씬 낫지. 왜 그걸 주고? 어, 또 이런 논리로 접근하는 것 같아요. 일단 이분의 일 지분 낙찰 받은 사람이 보증금 전액 십삼억 원입니다. 그걸 다 주고 임차인한테 그러고 나서 나머지 그 타지분권자에 대해 가지고, 아니 나는 이분의 일 지분 이 아파트에 반만 낙찰 받았는데 내가 임차인 보증금 전액을 다 부담해 줬다. 당신 못 가진데 다 부담해 줬기 때문에 당신 나한테 말했지 나머지 육억 오천만 원 줘라 해서 상대방이 협조를 안 하면은 또 무슨 소송 절차를 밟고 그런, 왜 그렇게 복잡하게 살아갑니까? 우리가 천년 말년 살아갑니까? 백 년도 못 사는 인생이죠, 그죠? 그러니까 단순하고 심플하게 접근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뭐 줄 돈, 아니 제가 말씀 안 드립니까? 이건 이제 양심의 털난 소리 아닙니다. 십삼억 원이라는 돈이 작은, 작은 돈입니까? 엄청 큰 돈입니다. 근데 그런 돈이 내 주머니에 있겠습니까? 없다 말이죠. 없어요. 설사 있다 손치더라도 없는 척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돈을 차라리 다른 데 투자를 하면서, 송파구 잠실동의 아파트 같은 경우는요, 뭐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격이 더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금적인 여유만 좀 있으면요, 그 낙찰 받고 나서 약간의 뜸만 들어버리면요, 예를 들자면 내가 일억에 낙찰 받았는데 약간 뜸을 들어가 시간이 지났다 그러면 이게 나중에 미래 가치가 이억, 삼억에서 가격이 더 올라가 버린단 말이죠. 가격이 더 올라가는데 왜 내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액을 십삼억을 주면서까지 선한 행동을 해야 될 것인가? 경매 투자를 함에 있어서는요, 약간 약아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요, 경매 정보지를 첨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매 정보지에 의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즉, 지분경매와 대항력 있는 임차인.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지간하면 건드리지 말아라, 입찰 들어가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니까 본 사건 같은 경우에 제가 위에다 적어놨습니까? 인수보증금 십삼억 해놨거든요. 야, 그럼 이, 이 본건이 이분의 일 지분이 경매에 넘어왔습니다. 송파구 잠실동의 리센츠 아파트고요. 이분의 일 지분이니까 십팔 점 칠구 평인데 전체 이게 통칭 사십팔 평형으로 불려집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사월 현재 최근에 삼십억 오천만 원에 매매, 매매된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대항력 있는 임차인 십삼억이 나와 있는데, 왜 이러한 유형의 물건에 대해서는 입찰 들어가지 말아라 그러니까 이분의 일 지분을 낙찰받더라도 이 보-, 임, 임차인의 보증금 반환 채권은 불가분 채권이랍니다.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일 지분 낙찰받은 사람이 십삼억을 다 줘야 된대요. 이 부담된다 이게지. 가뜩이나 은행 등에서 대출 이런 것도 잘 원활하게 안 이루어지잖아요. 그죠? 그런 측면에서 뭐 이게 그렇게 쉽지 않다. 또 이제 십삼억 원이라는 금액을 임-, 임차인한테 주고 나머지 이분의 일 지분권자 아니십니까? 십삼억의 절반이면 육억 오천만 원이죠.
그 낙찰 받으신 분이 나머지 지분권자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이분의 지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십삼억 다 줬다. 그럼 내가 당신 몫까지 다 줬단 말이지. 육억 오천만 원이니까 내놔라. 어? 안 줄 거야? 안 주면 구상권을 행사한다. 맨날 그 법 절차에 대해서만 이야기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이게 보면은, 여기 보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볼게요. 예, 잠깐 내려가 보겠습니다. 보시니까 이게 이제, 어, 이분의 일 지분 가격이 십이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아마 그 보면 감정인이 이십오억으로 평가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현재 이게 삼십억 오천만 원으로 실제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입니다. 사월 초에 실제 거래된 사례가 하나 있다니까요. 자, 이런 상태에서 보니까 오억 칠천, 이거는 뒤에다 백 원짜리 하나 더 붙여졌네요. 오억 칠천만 원에 낙찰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이거 간단합니다. 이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어요. 여기 보시게 되니까 임차인 현황 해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임차인 이분이, 음, 이번에 보면 잠깐만요. 저 화면 좀 조정하겠습니다. 네. 이분의 홍모 씨인데 배당 없음입니다. 배당 요구 안 했어요. 이천칠백일 호 주거 임차인 전부인데 이 십삼억 원입니다. 십삼억 원에 대한 그 임차 보증금액이 있는데 대항력은 있다는 거죠. 이천십팔 년 시월 십팔일 날 전입신고했거든요. 그럼 본 사건에 있어서 소멸 기준 권리가 뭔지 보자 얘기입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팔일 날 전입신고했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소멸 기준 권리가 이천십구 년 사월 십칠일이니까 가압류보다 먼저 빨리 전입신고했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여기서 임차인의 보증금과 어, 대항력 있는 임차인입니다. 십삼억입니다. 아, 이 물건에 대해 가지고, 어, 뭐, 권리 분석은 뭐 권리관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아, 이게 보시니까 이제 오억 칠천만 원에 낙찰됐거든요. 이걸 이제 칠판에서 개략적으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이분의 일 지분에 대한 낙찰 가격이, 낙찰 가격이 오억 칠천만 원이지 않습니까? 뒤에 뭐 백 원짜리 하나 더 붙였는데 백 원짜리 떼버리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 현재 사십팔 평형입니다. 사십팔 평형에 대한 매매 가격이, 그 실제 거래 가격입니다. 삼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된, 됐단 말이죠. 근데 이 대항력 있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이분의 보증금액이 얼마입니까? 보증금액이 십삼억 원이잖아요. 그죠? 자, 십삼억 원인데 이 십삼억 원을 줘라 이거 왜 주냐 이거죠. 저는 그걸 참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렇게 강의하시는 분들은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분들은 지분경매 지자도 몰라요. 어, 단지 책으로만 공부한 거야.
실제 본인이 직접 에, 배팅해가지고 입찰해서 낙찰받고 나름대로 해결하고 그런 경험이 없으신 분들입니다. 예. 십삼억은 왜 주냐 이거지. 저는 도대체 이해가 안 가더라고. 이해할 수 없어요. 예. 그러니까 십삼억 원에는 돈이 없기 때문에 못 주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없기 때문에 못 주는 거예요. 있으면서도 안 준다면 그 사람은 양심불량이지요. 그렇죠? 근데 없단 말이죠. 십삼억 원인 돈이 엄청 큰 돈이지 않습니까? 자, 그럼 이걸 과연 어떻게 해결한다 하더라, 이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좋아요. 십삼억, 어, 그, 불가분 채무 뭐 해가지고, 어, 내가 뭐 다 물어주나? 어, 그거 뭐 알자 이거죠. 음. 그런데 주머니에 돈 없으니까 못 주는 거예요. 못 주는 상태에서 임차인 이분이 나름대로 어떻게 내가 자, 못 줘, 이거 안 줬을 경우에는 이 임차인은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할 것인가, 어떤 식으로 액션을 취할 것인가. 첫 번째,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임차인은 말이죠. 낙찰자, 이분의 일 지분 낙찰받은 사람이죠. 그죠? 낙찰자 이분하고 또 타 지분권자 아니십니까? 타 지분권자. 이 사람들이 이제 소유자니까 이분의 일 지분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상대로 해가지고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 보증금액이니까 보증금, 보증금 반환 소송, 청구 소송을 제기하겠지요. 소송 제기하라고 그래요. 봐가지고. 나 돈 없으니까 소송 제기해라. 해가지고 그 판결문 가지고 이 아파트를 다시 판결문이니까 강제경매 아닙니까? 강제경매. 그죠? 이거 아주 간단한 건데 이게 뭐 무조건 들어가지 말라고 그러니까, 어, 강제경매 신청을 할 수가 있다. 전 또 그렇게 봅니다. 이런 그 영상 매체에서 말이죠. 아, 이런 물건은 위험하니까 들어가지 마세요. 이건 아마도 제가 볼 때 자기네들이 입찰 들어가려고 일부러 그냥 막, 어, 공가를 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적에는. 음. 자, 좋습니다. 강제경매 신청해라. 자, 했는데 현재 삼십억 오천만 원이란 말이죠. 요즘 아파트 시장의 경매 시장이 장난이 아닙니다. 보니까 또 특히 이제 물건지가 강남 삼 구지 않습니까? 송파, 송파구 잠실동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층 중에서 맨 꼭대기에 전망은 끝내주겠지요. 음. 만약에 예를 들자면 이게 경매 해가지고 삼십억에 낙찰이 된다 치자 이거예요. 삼십억에 낙찰되면 이 임차인 이분은 자기 보증금이 십삼억 원이지요. 본인이 경매 신청했다는 것은 자기가 자기 보증금 십삼억 원을 회수하기 위한 거 아닙니까? 따라서 법원에서 이 사람한테 십삼억 주겠지요. 일 순위로. 그럼 얼마 남습니까? 십칠억 남죠. 아주 간단하다니까요. 십칠억 남는데 이 물건에 이 낙찰 가격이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근데 이게 이분의 일 지분이란 말이지요. 그럼 좋습니다. 십칠억이 이제 배당 금액이 십칠억이 남았습니다. 그럼 곱하기 이분의 일 하자 이거죠. 이분의 일 하면 얼마입니까? 그 계산기를 잠깐 눌러보겠습니다. 십칠억 곱하기, 아, 십칠억 나누기 이 하니까 팔억 오천만 원이 됩니다. 팔억 오천만 원이거든요. 간단하죠? 본인이 입찰한 금액이 오억 칠천만 원인데, 아, 지분 낙찰, 요즘 지분 낙찰 받기 어렵습니다. 본건 같은 경우도 스물두 명이 경합을 벌렸어요. 참 지분 낙, 지분도 낙찰받기 어렵습니다. 오억 칠천만 원인데, 아, 기분 좋아가지고 막, 아, 저, 막, 술도 한잔 먹고 했다, 그죠? 그럼 한 육억 정도 전체 투입 금액이 됐다 치더라도 육억 정도 투입됐다. 그런데 팔억 오천만 원이 나한테 내 수, 주머니에 들어왔다. 그럼 얼마 차익입니까? 이억 오천만 원이지 않습니까? 이거 말고 또 다른 어떤 비용이 발생된 뭐가 있습니까? 이 물건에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 십삼억 이것밖에 더 있냐 이거죠. 아니면 또 두 번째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지분 낙찰 받으신 분이 이 타지분권자 있지 않습니까? 가서 만나요. 만나가지고, 아이, 우리 이 아파트 값도 올라가고 했으니까 그냥 부동산 중개업소에 매물로 내놔가 그냥 팝시다. 어? 팝시다. 하는 거 보니까, 아이고, 이제 이번에는 삼십억, 이게 실제 거래된 금액이 삼십오 오천만 원짜리 있단 말이에요. 삼십오 오천만 원짜리. 음. 그래서 이게 삼십억 만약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삼십억에 낙찰, 아, 매, 매매를 한 걸로 보자 이겁니다. 그럼 결과론적으로 임차인한테 보증금 십삼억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주었죠. 물론 여기서 뭐 양도소득세 이런 것 제가 감안 안 했습니다. 일단 그, 그러면 십삼억 주고 나면 나머지 십칠억 남지 않습니까? 맞죠? 제가 요즘 계산을 잘 못해가지고 십삼억 플러스 십칠억 하니까 삼십억 맞네요. 십칠억 나누기 이분의 일 하게 되면요. 이분의 일 하면 얼마입니까? 팔억 오천만 원이잖아요. 오억 칠천만 원에 낙찰을 받았는데 경비 삼천만 원 팍 풀로 이제, 에, 뻥튀기 한 상태에서 육억, 육억 들어갔다 치자 이거예요. 그러면 팔억 오천만 원, 음, 내가 내 주머니에 들어왔다. 그런데 내가 얼마 투자했지? 육억이다. 그럼 나 얼마 차익이지? 이억 오천만 원 차익이다. 이런 결과가 나타난단 말이죠. 그런데 왜 이런 걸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 그러니까 왜 자꾸 뭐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하느니, 에, 뭐 불가분 채무가 어떠니, 뭐 구상권을 행사해가지고 소송을 제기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왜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려는지 저는 도대체 이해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물론 제가 지분을 낙찰받은 상태에서 상대방들이 안 움직이면 내가 낙찰자인 내가 뭡니까? 소송해가지고 경매 신청하고 해야 돼요. 그런데 일 번 보시게 되면 뭡니까? 이거 손도 안 대고 코 풀잖아요. 임차인으로 하여금 소송해서 야 네가 경매 집어넣어버려라. 나 돈 없다 이게지. 돈 없으니까. 어. 그죠? 아니 또 두 번째 해가지고 뭡니까? 타지분권자가 둘이 손 꼭 잡고 부동산 중개업소 가가지고 그냥 일반 매물로 팔아버려요. 그죠? 팔아가지고 저 임차보증금 빼고 나머지 잔여 금액에서 이분지 일씩 이렇게 해버리면은 간단하게 끝나는 그런 상황이 수익이 발생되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물건에 스물두 명이 응찰하셨습니다. 여기 보시니까 경매정보지를 보시지요.
여기 보시면 스물두 명이잖아요. 스물두 명이 응찰하셨고, 어, 일 등이 오억 칠천만 백 원이고 이 등이 오억 삼천칠백만 원을 예, 입찰하셨네요. 즉, 저 같은 경우도 아마 이천십팔 년도인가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배당 요구를 안 했습니다. 그 물건 입찰 들어갔는데 그때 아마 그 당시 열여덟 명이 응찰 들어가지고요. 어, 제가 아마 삼 등인가 해서 떨어진 것 같아요. 뭐 알면 뭐합니까? 맨날 떨어지는데. 그죠? 그런데 대항, 오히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 그러면 좋아요. 왜? 아, 자기 보증금 다 회수해 가니까 나중에 뭐 쫓아낼 적에 명도할 적에 말이지 막 실갱이 벌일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오히려 대항력 없는 임차인은 자기 보증금 다 못 받았다면 징징거린단 말이죠. 예. 그런 점을 감안하셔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도요, 어떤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는 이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보증금 줄, 줘야 되는데 대항력 있다. 그거 준다, 안다 이거죠. 그런데 주머니에 돈 없다고 못 주는 거죠. 그럼 내가 그 상대방한테 돈을 안 줬을 경우에 그 상대방은 과연 나, 나를 어떻게 칠 것인가. 이런 걸 참 우리가 연구를 많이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권리분석 중요합니다. 대법원 판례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러나 제가 보는 관점에 있어서는 더 중요한 것은 부동산은 사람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나의 상대는 부동산이지만 그 부동산을 점유해서 사용하고 있는 그 사람의 이 내 상대입니다. 따라서 그 상대방 사람의 어떤 심리적인 부분까지도 우리가 감안을 좀 해가지고 이게 수읽기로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조하셔가지고요. 이런 유형의 물건이 나왔을 적에 무조건 고개를 획획 돌리시기보다는 한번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해 보셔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은 한번 입찰 들어가 봐서, 어, 낙찰 받으면 수익이 되겠다. 아, 이런 쪽으로 좀 감안하셔가지고요. 경매 정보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아직 안종현 경매티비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요, 화면 우측 하단에 있는 붉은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경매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상 안종현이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